사랑받고 재물이 많아도 우리 성경에서 가장 1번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축복의 법칙은 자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기업입니다. 그게 없으니까 이 한나는 늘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러다가 엘가나의 첫 자기의 둘째 부인인 그 브닌나가 한글로 이게 해석하면 부에나다. 그 브닌나가 자기를 자꾸만 부해를 채웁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매년 제사 때마다 실로에 올라가서 많은 제물을 주님 앞에 드리고 오랜 세월을 기도합니다. 한나는 낙망하지 않습니다. 철저히 기도합니다. 그런 한나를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마침내 그에게 아들 사무엘을 주십니다. 사무엘을 주시는 그 응답의 과정이 어떻습니까? 너무 간절히 기도하니까 그 타락한 제사장 엘리가 그 눈에는 여인이 술 먹고 주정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기도할 때 말이죠. 세상 사람이 아니 뭐 그렇게 기도를 열심히 해. 좀 쉬어가면서 하지 뭐 매일 밤에 교회 가고 새벽마다 교회 가고 뭐 그렇게 기도해. 세상 사람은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 여인을 보고 하나님을 수종드는 제사장인 엘리도 여인 보고 술 취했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세상의 눈은 기도하는 우리를 때로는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도를 쉬어서는 안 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 이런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누가복음 8장에 18장의 과부나 사무엘상 1장의 한나나 이들을 보면 어쩌면 굉장한 약자입니다. 약자. 자기 힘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요즘 말로 사회적 약자입니다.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가 나가서 부르짖어 국회를 해산시키고 부정선거를 우리가 완전히 까발리고 우리는 그걸 아무것도 못합니다. 경찰이 경찰 안에 중국 공안이 들어와 있다고 그거 손가락질하고 밝혀내고 그거 끄잡아놓고 못 나오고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그게 우리는 어찌 보면 사회적 약자입니다, 이 시대에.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가지가 있잖아요. 과부나 이 한나도 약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할 수 있는 건 한 가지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어쩌면 어줍잖은 같은 이 기도도 주님께서 반드시 귀한 존전에서 연락받으시고 우리의 삶 속에 응답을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불의의 재판관의 기도도, 불의의 재판관도 그 과부의 소원을 결국은 들어주었습니다. 하물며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이 자녀들이 눈물로 간절하게 목이 쉬어가며 불러 올려드리는 기도를 외면하시겠는가? 저는 절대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는 것 없어 변화되는 것 없는 것처럼 보여도 여러분, 태풍이 올 때는요, 먼저 바다 저 밑이 뒤집어진다 하잖아요. 근데 바다 위는 잔잔합니다. 그러니까 태풍 전야란 말이죠. 너무나 잠잠하고 조용합니다. 그 바다 물밑이 막 뒤집어진대요. 그 바다 물 위는 조용하잖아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렇게 휘몰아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근본을 손대십니다. 형식을 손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기 위하여 하나님은 이 시대와 상황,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조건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물밑을, 근본을 하나님은 변화시키기 원합니다.
아멘.
그게 뭡니까? 우리 자신이 먼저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과부는 기도하다가 억울하게 붙들다가 기도의 능력을 아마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게 점점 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자신이 기도에 대해서 변화하고 기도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자기가 어떤 믿음의 확신이 가고 변화가 딱 되니까 불의한 재판관이 눈에 딱 볼 때, 아, 저 여인은 뭔가 변했구나, 안 되겠구나, 내 힘으로 상대가 안 되겠구나, 아이고 큰일 났다. 자기가 번복을 시켜주는 겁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이 세상 사람들 보기에 그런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래서는 안 됩니다. 예배를 하면 생명을 걸고 기도하면 우리가 기도를 하면 생명을 걸어야 됩니다. 뜨겁게 기도하다가 식으면 희지부지로 아이고 안 돼. 뭐. 가다가 아니 가면 아니 가면 못하리라 그런 말 있잖아요. 한번 칼을 뽑았으면
물에 젖었어.
무대가리라도 성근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과부처럼 약자인 한나처럼 오늘도 하나님 향하여 무릎 꿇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십시다.
아멘. 아멘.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잠깐 기도하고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에 응답이 없다고 느껴질 때도 끈질기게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과부처럼 포기하지 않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한나처럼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의 정의와 선하심을 믿고 우리 마음을, 영의 무릎을 주님 앞에 꿇게 하옵소서.
아멘.
믿음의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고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 낙심하지 않는 사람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짧지만 깨닫게 주셔서
아버지. 아멘.
우리의 기도가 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힘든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바라보며 찬양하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우리 찬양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나의 큰 산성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하며 주의 영을 구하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영혼이 안정되고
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으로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완성되고 완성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으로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주의 영원한 나라 주를 보게 하소서.
주를 찬양할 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주의 영원한 나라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당첨되고 당첨되어 사오니 내 눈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영혼이 당첨되고 당첨되어 사오니 내 눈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은 어떻게 나라의 상황으로 볼 때 저물어가는 상황, 아무도 동역자도 없는 빈들의 상황 같은 상황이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아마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이번 지난 주일도 라오디게아 교회를 우리가 서로 나누면서 그런 말씀을 드린 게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어느 때 일어납니까? 인간의 가장 좌절된 밑바닥에서. 그럴 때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무엇을 통하여? 우리 믿음을 통하여.
아버지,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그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8절에 뭐라고 하십니까? 마지막 때 내가 너에게 이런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하십니다. 우리 믿음이 중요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날이 저물어가고 빈들에서 홀로 아무도 동역자 없이 걸어가는 것 같은 그때에 우리가 믿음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을 시킨다면 내 힘으로 안 되는 그 모든 상황, 비록 내 손에 쥔 것 없고 눈에 보이는 것 없고 귀에 들리는 것 없고 빈손 같은 인생이지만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갈 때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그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기도하면 주님이 일을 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하면 주님 앞에 우리의 영광과 영예의 수고로움을 드릴 때에 주님은 그렇게 기도하는 자에게 아끼지 아니하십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멘,
우리가 주님을 끝까지 믿고 이 한나처럼 불의한 재판관의 그 재판에 불복하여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는 이 과부에게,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신뢰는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자에게 하나님 응답하시고 능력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떤 자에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변함없이 시온의 대로를 걸어가는 자에게 하나님 놀라운 응답은 메마른 빈들 같은 곳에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그 믿음으로 이 찬양 드리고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우리 가정과 우리의 삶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다시 한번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아멘, 아멘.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맡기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우리의 아버지. 아멘, 아멘. 저는 물고기 내 모든 것 드릴 때, 주님 감사합니다. 고백해 여호와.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아멘, 아멘. 우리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저는 물고기 내 모든 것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할렐루야, 아멘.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맡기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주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오늘 내가 주님을 신뢰하며 이 빈들과 같은 광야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우리 삶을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주님, 그 광야에서 함께 하셨던 주님, 만나와 메추라기로 하나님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바위에서 생수를 나게 하시고 하나님 메추라기를 몰아주시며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광야에서 함께 하셨던 주님, 오늘 하나님 조국 대한민국의 광야 같은 상황에 하나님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변화되지 않는 우리의 삶의 광야, 우리의 가정과 인생과 우리의 삶의 광야에 오늘 이 밤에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능하신 손이 함께하여 우리를 변화시켜 새롭게 하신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의 뜨거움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하나님 마음의 아픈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과 입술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이름을 크게 한 번만 간절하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영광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나타나 말씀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백성들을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감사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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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밤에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 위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깨끗게 변화시켜 주시고 새롭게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빈들에서 부르는 엘리야같이 하나님 갈멜산 산기슭에서 외로이 부르짖는 엘리야처럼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우리의 응답을 경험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하나님 우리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늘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